바람이 확 불어서 표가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되고 안 되고는 여러분에게 달려 있으니까 일단은 되도록 만들어 봅시다. 저도 제 친구가 저기 저, 저, 저기 마포구청장이거든요. 선거운동할 때요. 저는 하루에 백 명, 이백 명씩 만나가지고 이번에는 바람이 분다. 이번에는 바뀐다 해가지고 바꿔놨거든요. 삼천 표 차이로 이겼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삼만 표 차이로 이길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러면 아, 예, 한 말씀, 예.
어, 우리 그 고영일 대표님의 그 답변 중에 저희가 좀 간단하게 좀 그 덧붙여 드리겠습니다. 보수 분열이냐? 아닙니다. 보수 강화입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그동안 좌파는 선봉부대가 있었습니다. 아시다시피 더불어민주당의 본진이 있고 앞장서 싸우는 정의당이나 그다음에 진보당 이런 정당들이 있어서 이들이 앞장서서 보수랑 싸우면 더불어민주당 입법이나 이 본진이 붙어왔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을 전부 좌향좌로 만들었습니다. 근데 한국의 보수는 그동안 선봉부대가 없었어요. 선봉이라는 건 전투에서 뭡니까? 가장 앞장서 용감하게 싸우는 사람들입니다. 용감하게 싸우려면 어떻게 됩니까? 이념이 있고 사상이 있고 전투력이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한국 보수는 이념과 사상과 전투력이 있는 선봉부대가 없었어요. 그 선봉부대가 지난번 우리 이천십구 년도 광화문 애국운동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자유통일당입니다. 그래서 자유통일당이 선봉부대 역할을 하면 우리 보수는 훨씬 더 강화될 것입니다. 그게 저희가 첫 번째 얘기고, 두 번째는 우리 고영일 대표가 말씀드렸는데 도대체 자유의 가치를 지닌 구청장이 어떻게 하느냐를 보여주게 될 겁니다. 오늘 중요한 이야기 하셨는데 그동안 좌파들은 국민 세금 가지고 좌파들끼리 나눠 먹었습니다. 그래서 좌파들 진지 주사파들 먹여 살리는 여-, 그러니까 그런 역할을 숙주 역할을 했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만약에 강서구청장이 우리 고영일 대표 자유를 아는 분들이면 결국은 자유는 기업이, 자유가 풍부하면 기업이 들어옵니다. 강서구청은 아시다시피 우리 고 대표가 굉장히 중요한 걸 발견하셨는데 거기는 육상과 해상과 공중이 다 만나는 지역입니다. 여기에 기업이 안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문제는 그 구청장이 자유의 가치를 알고 자유를 베풀면 기업은 들어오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됨으로써 우리는 도대체 자유의 선봉부대가 되는 구청장은 어떤 구청을 할지 이번 선거를 통해서 보여줄 것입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는, 이번에는 만세를 해야 되겠습니다. 만세. 자, 우리 백 목사님 앞으로 나오시고, 강서구 주민분들 있죠? 네, 손 한번 들어보세요. 자, 그분들이 앞으로.